이번 시간에는 부가세법상 부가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차량, 없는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업체에서 많이 하는 질문인데요. 차를 샀을 때 세금계산서를 받으면 부가세를 무조건 공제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차 종류에 따라서 또 업종에 따라서 이렇게 나뉘니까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시고 설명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사업자가 개별소비세법에 따른 자동차를 구입 또는 임차하거나 유지에 관련된 매입세액은 공제되지 아니합니다. 개별소비세법 1조 2항 3호에 따른 자동차라고 되어 있죠. 그런데 그 중에 운수업, 자동차 판매업, 78조에서 정하는 업종에 해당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서 되게 복잡한데요. 일단 간단하게 비영업용 차량에 대한 차량가액과 그에 따른 유지 비용에 대해서는 부가세를 공제받을 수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됩니다. 그때 이제 차량에 대해서 비영업용 차량이 뭐지 하는데, 세법에서 말하는 영업용은 운수업, 화물업 이런 경우, 자동차 임대업 이런 경우를 영업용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다 비영업용이 되겠죠. 비영업용의 유지 또는 취득에 관한 부가세는 공제를 받을 수 없다 되어 있는데, 조금 더 다르게 설명을 드리면 티코나 이런 작은 경차의 경우에는 공제가 가능합니다. 업종 불문하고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뒤에 예외적인 걸 말씀드리고, 일단 경차는 공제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개별소비세법상 개별소비세가 과세되지 않는 승용차는 공제가 가능합니다. 그게 티코 같은 경차를 말하는 거고요. 이제 공제가 안 되는 차량은 8인승 이하의 차량, 그 다음에 125cc 넘는 오토바이 등등이 됩니다. 그러니까 외우실 때는 9인승부터는 부가세 공제가 가능하고 경차인 경우에는 부가세 공제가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세법에서 부가세 공제 차량을 열거를 해놨는데요. 그래서 보시면 화물로 되어 있는 거는 공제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운수업으로 본다고 생각하시고 화물은 공제를 받으시고, 승용 차량 중에서 이렇게 경차로 되어 있는 경우는 공제를 받으시면 되고, 나머지 승용 중에 이렇게 9인승, 스타렉스 이런 거 9인승 넘으면 공제가 된다고 했죠. 공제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거를 몇 인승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 차에 대해서 잘 모른다. 이러면 차를 구매하시거나 리스 렌트 하시고 이러면 무조건 차량 등록증을 수령해서 증빙으로 갖추셔야 됩니다. 차량 등록증에 보면 이 차량이 몇 인승이고 화물인지 승합인지 나와 있습니다. 이런 요령도 가지시고 부가세 공제, 불공제 차량에 대해서 업체에 설명을 하셔야 될 겁니다.